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나이가 들면 전립선 비대나 전립선염으로 소변이 상쾌하지 못하고 잔뇨감도 있고 소변을 보러 갔는데 막상 잘 나오지 않고 소변 줄기도 약하여 바지에 묻기도 하여 일상생활에 불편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항문 조이기만으로도 이러한 증상이 많이 개선된다고 하는데요. 어떻게 치료하는지 김재일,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경희한의원장인 이병삼 한의학 박사에게 자세히 들어봤습니다.
안녕하세요, 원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원장님, 저희 나이쯤 되면은 전립선이 안 좋고 그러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런데 항문 조이기를 하면은 괜찮다는데 괜찮습니까?
네, 네. 세월의 무게는 누구도 참 막기가 힘듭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 경우는 이제 전립선 비대, 전립선염 이런 경우고, 요즘에는 이제 서부식으로 식사를 하기 때문에 40, 50대에도 전립선 비대가 꽤 있어요. 그것은 왜 그러냐면, 이 전립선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앞전자의 설립자, 선이라고 하는 건 우리 한자로 선이고 샘, 요즘 샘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. 어떤 호르몬을 분비하는 그런 조직을 샘이라고 하는데, 대개 이제 이 방광의 아래쪽에서 한마디로 소변이 흐르지 않도록 딱 관략을 해주는 그러한 조직이면서 또 호르몬을 분비하는 그게 전립샘입니다.
네.
그런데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기운이 당연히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 방광도 아래로 쭉 처지게 돼 있죠. 그럼 방광이 처지고 요도가 열리면 막 소변을 주체를 못할 것이기 때문에 더 단속을 해야 되죠. 그러니까 부대를 늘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운이 많이 떨어질수록 전립선은 비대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하복부 쪽에 어떤 근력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, 그러니까 되게 비만한 사람들은 운동을 별로 안 하는 분들이고, 특히 하복부는 순환하기 어려워요. 제가 예전에 이제 PC 근육 이런 얘기를 하셨을 거예요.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
예.
그래서 치골하고 미골 그 두 개를 연결하는 그 근육이 PC 근육인데, 여성분들은 많이 케겔 운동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케겔이라는 의사가 제안한 거죠. 항문이나 요도질, 이 하복부의 근육을 강화하는 거, 그러니까 조이는 운동이에요. 남성은 이제 두 가지 항문하고 항문을 이제 조이는 운동을 해야겠죠. 그래서 항문을 조여서 우리가 기운을 올려준다, 이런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어떤 동작을 하냐면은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뭐 속된 말로 똥침을 맞으면 똥줄 맞으면 우리가 확 근육이 수축이 되면서 위로 기운 올라가죠? 그리고 이해가 잘 안 된다. 아, 내가 지금 대변이 마려운데 대변을 참으려면 어떻게 해야겠냐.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똥침을 맞는 장면, 아니면 내가 대변이 쏟아져 내려오는 그거를 참는 장면. 그것이 곧 항문을 조이는 것입니다. 이것은 뭐 치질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. 또 성감을 좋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, 또 이 소변, 뭐 잦은 소변, 또 뭐 우리가 잔뇨감이 있거나 또 소변에 뭐 이 줄기가 약하다거나 이런 관련 질환들을 많이 좋게 해줄 수 있어요. 연세 드신 분들 저한테 오셔가지고 침 몇 번 맞고 이 운동 알려드려가지고 뭐 아주 그냥 너무 좋아하시고 너무 효과를 봤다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시고 안 되면 오셔가지고 저한테 침을 좀 맞으시면서 방법을 교육받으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원장님.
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